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광부동산 박용득 중개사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조리읍 등원리 어, 단독 공장이죠. 공장 두 동을 연결을 해서 어, 한 번에 쓰고 있고, 어, 가동, 나동 어, 두 동으로 돼 있는데 어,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동에는 복층형으로 어, 위쪽에 이제 사무실을 쓸 수 있게 해놨고, 두 개 동을 연결을 해놨어요. 실내에서 작업하기 참 편하겠네요. 자, 이렇게 조경 공간 싹 해놨고요. 우리 마당에는 아스콘 포장을 다 해놨어요. 조리읍 등원리가 어, 오십육 번 국도 나가기 상당히 편하고 운정 신도시나 이쪽에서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출입문은 가동을 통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아, 나동에서도 직접 출입이 가능하게끔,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도 내부를 연결을 해놨죠. 그리고 이제 마당에서 약간 고가 높아요. 그래서 비가 많이 와도, 어, 실내로는 비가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현 부지 자체가, 어, 지대가 높다 보니까 뭐 비가 많이 와도 아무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바닥에 에이폭시 다 깔려 있고, 층고는 약 칠 미터.
그리고 이제 일 층에는 이렇게 남녀 화장실 별도로 돼 있고 이 층 사무실 올라가는 내부 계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동 바로 옆에는 천막으로 해서 또 이런 짜투리 공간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복층 구조네요. 여기는 일 층은 이렇게 현장으로 사용하고 이 층에는 어, 사무실로 깔끔하게 사용하게끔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동하고 나동에는 가운데 이제 가설 건축물로, 어, 달아내서 통로를 만들어 놨네요. 실질적으로 건평구도 좀 크게 쓰는 거죠. 이쪽에는 이제 별도의 출입문은 없고, 어, 연결 공간, 그리고 이제 나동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나동에 넘어오면, 어, 랙이 다 설치돼 있어서, 어, 물류나 이런 거 쓰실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상당히 넓습니다. 어, 층고는 칠 미터, 여기도 이제 출입문 돼 있고요. 전반적으로, 어, 내부에, 아, 랙을 꽉 채워놨어요. 이대로 입주해서 물류업체들은 어, 바로 사용하셔도 큰 무리가 없겠네요. 이 층 사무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마당이 넓으니까 큰 차 세워놓고 지게차 작업하기 참 좋겠네요. 계단 밑에 창고 돼 있고 이 층 사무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센서 등도 돼 있네요. 아, 사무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이미 뭐 지문 다 빼서 집기나 이런 거는 다 비었는데 싱크대도 있고 이 층에는 화장실은 별도로 없네요. 아, 화장실은 일 층 남녀 따로 쓰시면 되고, 샤시도 뭐 이중창으로 단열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아까 올라오는 진입로도 트레일러 충분히 올라오게 폭이 약 팔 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본 공장으로 들어오는 철제문. 땅 모양이 직사각형이어서 아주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건물을 바짝 붙여서 기역자로 지었죠. 그러니까 로스가 없네요. 자, 이렇게 단, 단독 공장으로 쓰고 있는 오십육 번 국도, 어, 접근성 아주 좋은 조리읍 등원리 공장. 자, 이렇게 단독 공장 오늘, 어, 둘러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